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6월에 우리가 훈련하는 품성은 온화함입니다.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채워주는 것이 바로 온화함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사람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솔직히 이 시대의 사람들은요, 자신만 바라봅니다. 아니면 자신의 가족들만 집중해서 봅니다. 하지만 온화함이란 내가 아닌 내 주위의 사람에게 내 시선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 온화함의 품성을 훈련한다는 것은 정말 의미가 있는 훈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세부 실천 사항은 상처받은 자를 위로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먼저 봅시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실 그때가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시점입니다. 우리는 사실 우리 앞의 일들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재에 너무 사로잡혀 있어서 다가올 일들에 대하여 미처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도 보고 계시지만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까지도 이미 알고 계시며 보고 계십니다. 물론 앞으로 일어날 그 모든 일도 시간이 흐르면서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조금 있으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이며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이미 계획되어 있는 것이며 예수님께서는 계획대로 이 땅에 오셨다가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 남겨진 제자들은 어떨까요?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전적으로 따라다녔는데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나면 이 땅에 남겨진 제자들은 마치 이 땅에 남겨진 고아와 같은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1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남겨진 제자들을 결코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남겨진 제자들을 결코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과는 끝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다시 너희들에게 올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세상에 남겨진 제자들을 향한, 그리고 우리들을 향한 엄청난 프로젝트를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승천하시지만 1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보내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남겨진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엄청난 위로이며 엄청난 능력입니다. 한마디로 엄청난 백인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아무 두려울 게 없는 것입니다. 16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보혜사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우리를 향한 성령님의 엄청난 사랑을 이 보혜사라는 단어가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혜사가 무슨 뜻입니까? 보호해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그리고 가장 적절한 은혜를 절묘하게 날마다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린 6월 한 달 온화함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온화함이란 다른 사람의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채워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온화함의 모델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 오르시지만 남겨진 제자들의 상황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셨습니다. 세상에 남겨진 제자들에게 있어서 지금까지 함께 계셨던 예수님께서 하늘로 오르시고 나면 얼마나 두려움에 사로잡힐지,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얼마나 망설일지, 이 모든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미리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대비를 하여 주셨습니다. 엄청난 선물을 주셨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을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제자들에게 걱정되는 사항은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계시기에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망설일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을 시시각각 되새겨 주실 것이며 다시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실제로 제자들은요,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는 완전히 180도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제자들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 남겨진 제자들을 위해 그리고 우리들을 위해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 것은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엄청난 하나님의 선물이며 은혜인 것입니다. 과연 이것보다 더 좋은 대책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온화함의 성품을 훈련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의 상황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보면서 그 사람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를 기도하면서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한 달간의 온화함의 훈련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볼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